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구독자 종목 상담 에이치엘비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에이치엘비는 먼저 매수 금지 선언합니다. 그리고 이미 충분히 리보세라닙, 과거에 아파티닙 그 재료로 임상 삼 상 진행 이유로 하여 주가가 이천십칠 년 구월 하순 만 삼천오백 원짜리가 작년 오월 이십구일 날 십오만 원을 찍었기 때문에 이미 충분히 십 배의 시세, 즉 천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팔 개월 만에. 그렇기 때문에 실제 시세 아웃 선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금지 선언합니다. 현재 이틀 연속 하한가입니다. 유월 십팔 날은 점한가였습니다. 그런데 이걸 단타한다고 월요일날, 즉 내일 아침에 사신 분들은 장중 아주 좋게 판단한다 하더라도 한 오십오 내지 십 퍼센트 먹을 수 있을지언정 종가는 하한가 근처에서 다시 끝날 겁니다. 주가가 더 빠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이 종목을 굳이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게임이 끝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에이치엘비 대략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아신 대로 아, 옛날 아파티닙, 즉 리보세라닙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리보세라닙 그거 이후로 글로벌 임상 삼 상 때문에 주가가 장기 상승했습니다. 십 배 이상. 그랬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나 차, 최근에 리보세라닙 위암 삼 차 치료제 글로벌 단독 임상 실패, 실패에 가깝습니다. 저기, 어, 에이치엘비 진양고 회장이, 진양고 회장이 어제 유월 이십구일자로, 어제 날짜로 홈페이지에 주가가 빠지니까 호소문을 올렸는데, 뭐 임상 실패라고만 증언한다고 언론기사에서. 근데 리보세라닙 효능은 확인됐으나 임상이 의도한 목표치에 부합하지 못했다 라고 표현되는 게 맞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임상 지연이지 임상 실패는 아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에서는 임상 실패를 받아들이고 있죠. 시장에서 판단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회장이 주장하는 중국 헝루이사, 즉 항서제약 주가가 계속 오른다고, 중국 항서제약에서 임상해서 그 약을 지금 판매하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것은 사실입니다. 중국 헝루이사 항서제약이 리보세라닙, 과거 옛날에 아파티닙을 중국에서 오 년째 판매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리보세라닙을 기반으로 수많은 임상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전체 매출에서 그러니까 영업이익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문제는 뭐냐? 항루이는 임상실험을 국내 한정했어요. 국내, 즉 항서제약은, 중국 항서제약은 국내 한정, 국내인 중국인들만 대상으로 임상실험을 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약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다국적 제약사를 상대로, 다국적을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중국 국민들만 상대로 임상실험을 했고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실적이 나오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 것이고, 그리고 또한 항루이 전체 매출에서 리보세라닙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여러 가지 항암제가 있어요. 항서제약은, 중국 항서제약은. 그렇기 때문에 중국 항서제약 주가가 높다고 A, A, 뭐 에이치엘비 주가가 높아야 된다는 법이 없습니다. 이거 완전히 다른 별개의 개념입니다. 이 점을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중국 항서제약은, 항루이제약은 중국인들만 대상으로 임상실험에서 통과돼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국제적으로 임상실험 결과가 나쁘다 하더라도 그건 관계가 없는 별개 문제입니다. 그걸 꼭 에이치엘비 주가에 연계해서 생각하는 것은 큰 착오입니다. 현재 뭐 임상이 리보세라닙 효능은 확인되었으나 임상이 의도한 목표치는 부합하지 못했다고 하죠. 그 진양고 회장이 주장하고 있고 언론을 통해서 발표를 했고, 다만 진양고 회장이 인정한 것도 있잖아요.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이 어려울 수 있다. 결론은 이것이 그러면 게임이 끝난 것입니다. 미국에다 판매도 못하고 일본에다 기술 수출도 못하는데 그게 약입니까? 그래서 이제 뭐 소규모로 임상실험을 추가하겠다. 그래봤자 이미 한번 실어, 잃어, 잃어버린 신뢰성 회복하기 힘듭니다. 임상 지연 아닌, 임상 실패 아닌 지연이라고 주장하는데 시장이 판단한 것이 맞습니다. 임상 실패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 개인적 의견입니다만은.
그리고 시에서 그리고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 주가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주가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만 오천 원짜리였어요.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오일 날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오일 보이죠? 종가가 만 삼천오백 원이에요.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오일 날 종가 만 삼천오백 원. 그것이 계속 상승하기 시작하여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 날 십오만 천오백 원 찍었어요. 정확히 딱 십 배, 천이십이 퍼센트. 걸리는 시간은 팔 개월. 딱 팔 개월, 딱 팔 개월 걸렸어요. 그 다음에 주가가 이때 최고대 거래량 나왔죠. 매집, 장기상승, 매도. 그러나 이천십팔 년 오월달 전고점, 오월 말 전고점 못 들었죠. 한 봉, 두 봉, 쓰리봉, 쌍봉, 쓰리봉, 장기 하락, 그 다음에 임상, 진양고 회장이 주장하는 임상지연, 시장이 판단하는 임상실패, 주가로 이틀 연속 점하한가, 현재 차트상 강한 지지대를 이탈했어요. 추가적으로 더 빠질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격은 월요일날 시초가가 하한가면 하한가 세 방이죠. 점하한가예요. 된다면 하한가 세 방이에요. 그럴 때 예를 들어서 장중에 단타 세력이 개입하여 대량을 유발하면서 주가가 장중 바닥 가격에서 장중 최저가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장중 상승한다 하더라도 결론은 종가는 하한가 근처일 겁니다. 그 다음에 추가로 또 빠집니다. 그래서 빠지다가 제가 이상한 가격은 언제까지 하냐? 처음 시점 시장 가격 만 오천 원 정도까지 빠져야만 여기서 하락을 멈출 겁니다. 만 오천 원에서 이제 만 오천 원이 되기까지 진통이 좀 있겠죠. 바로 다이렉트로 만 오천 원대까지 갈 수도 있고 한 달 정도 후에 갈 수도 있고. 왜냐, 팔월, 팔월 달에 최종 결과 나오죠. 팔월 달에 뭐 전, 전체적인 분석한 거 나오죠. 어, 데이터 효능 입증 팔월 달에 팔월 달 나와요.
팔월 달에 이 결과가 나오는데, 예, 맞아요. 구월 달이네, 구월 달. 구월 달에 유럽 암학회를 통해 모든 데이터 공개될 것이다. 이 구월 달까지 조그만 기대심리 때문에 주가가, 주가가 이만, 이만 원 초반대에서 멈출 수 있어요. 그러다가 구월 달 최종 데이터 나오면서 다시 또 추가하다가요. 만 오천 대에서 만 오천 원에서 만 삼천 대에서 맴돌다가 이제 이제 병용 임상, 이제 단독 임상 일 차, 일 차 실패, 단독 임상 실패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에이치엘비에서 주장하는 병용 임상, 위암 이 차 치료제로 리보세라닙과 파클리탁셀과의 병용 임상, 그리고 또 간암 일 차 치료제로서 리보세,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마브 병용 임상, 이 두 가지 재료를 가지고 만 오천 전후에서 장기 횡보할 겁니다. 그러면서 간헐, 간헐적으로 병용 임상 결과, 아니 병용 임상 진행 과정 나오면서 단타애들이 개입하여 뭐 삼만 원 근처까지 올 수 있겠죠. 만 오천 대에서 삼만 원 초반 정도, 그래봤자 백 퍼센트예요. 그러나 그 병용 임상 하기 들어가기까지 그 시간은 상당히 소요됩니다. 초반에는 이제 시작하는 건데 오르지 않죠. 당연히. 설령 단타애들 들어간다 하더라도 최소한 십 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 마지노선은 만 오천 원대에서 멈춥니다. 그리고 단기간에는 바로 다이렉트 떨어져갖고 만 오천 원대에서 멈췄, 멈췄다가 그 뭐죠? 구월 달에 최종 데이터 발표할 때 이만 원 초반대 갔다가 데이터가 뭐 그러니까 희망적이지 않을 겁니다. 임상, 임상 지연이라고 주장하시는데 진양호 회장이 그게 의미 없어요. 시장에서는 이미 임상 실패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걸 다 가정하더라도 주가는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이미 끝난 게임입니다. 이미 시세가 열 배 나왔지 않습니까? 팔 개월 만에 열 배. 보통 주식이 시작하여 재료를 가지고 시작하든 작전세력이 개입돼 시작하든 간에 열 배 가면 기본이 끝난 겁니다. 정확히 다 열 배 넘었잖아요. 만 삼천 원짜리가 십오만 원 천 원 갔는데 임상 실패가 끝난, 임상이 지연된 것이라고 주장하는데 시장에서는 임상 실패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과거 한미 뭐 약품처럼 갈 수가 없어요. 큰 착각입니다. 그리고 항서제약 주가 갖고 계속 자꾸 이야기하시는데 항서제약, 이게 항서제약 차트입니다. 중국 아까 홍루이제약, 항서제약 차트, 아파티닙, 과거의 아파티닙 이름 바꾼 리보세라닙, 이천십이 년도에 육 위안짜리가 이천십팔 년도 유월 말 육십구 위안 찍고 사십 위안까지 빠졌다가 다시 육십육 위안이에요. 위안 맞죠? 중국 상해에 상장된 거예요. 이 항서제약은요, 아파티닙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가지 항암제를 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항암제 말고도 알약, 주사약, 캡슐까지 다 하는 회사예요. 복합적인 회사예요. 이 회사는. 매출액에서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다고 주장하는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서제약은 주가가 계속 가는 거예요. 아파티닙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파티닙이 중국에서는 임상시, 임상실험 성공되어갖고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에 의해서 가는 것이고, 한국에 있는 에이치엘비는 글로벌 임상실험이 실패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보기 때문에 저도 끝난 것이라고 봅니다. 이미 시세는 열 배 나왔고 이 종목 희망 고문하면서 계속 보유하느니 저라면 차라리 다른 종목, 다른 바이오 종목에 투자하겠습니다. 이미 열 배 나온 시세는 대부분 다 끝납니다. 아무리 재료가 좋아도 더 가는 종목도 간혹 있지만 그 확률이 굉장히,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그 자회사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원래 작년, 작년까지, 장, 이천십팔 년도 이월 말까지의 주가는 오천, 이천십칠 년 구월달에 오천짜리가 만 천 원까지 찍었다가 이천십팔 년도 이월달에 육천육백원까지 빠졌어요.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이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아파티닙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리보세라닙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라이프리버라는 인공간 업체 그 합, 소규모 합병하냐 마냐 그걸로 주가가 뛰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월 말에 취소했다가 다시 또 소규모 합병해갖고 주가가 이렇게 푹 튀었습니다. 그 후에 작년에 부광약품으로도 리보세라닙 한국 판권을 돈 주고 사와갖고 주가가 리보세라닙 에이치엘비 회사와 조금 연동되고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보세라닙 임상 실패 시장에서 받아들이니까 이렇게 주가가 같이 동일하게 폭락한 것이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삼백 퍼센트밖에 안 올랐죠. 육천짜리가 이만 오천까지 갔으니까 삼백 퍼센트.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재료가 약하기 때문에 삼백 퍼센트밖에 안 가고 끝났지만 에이치엘비는 열 배 갔어요. 열 배. 이미 한번 시장에서 받아들였으면 좋은 것이 찍혔으면 끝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신 분들은 저라면 손절을 하겠습니다. 단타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해봤자 큰 의미 없습니다. 위험하게 하실 바에는 차라리 저는 다른 종목, 다른 바이오 종목을 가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제 주식 경험 이십구 년 동안 경험상 기본적으로 열 배 시세 나온 종목 그다 대부분 끝납니다. 그리고 미국에 있는 바이오 업체들은 실적이 나오니까 주가가 계속 가는 것이고, 우리 한국 바이오 업체들은 실적 나온 거 거의 몇 개 없습니다. 임상실험 삼 상 하니까 성공할 것을 기대감 하나로 이렇게 주가가 끌어올렸는데 이건 너무 냉정한 판단이 아닙니다. 에이치엘비 기관이 유월 이십칠일 날 첫날 한가 친날 십오만 주 팔고 유월 이십팔일 날 조금 샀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날, 이십오일 날은 임상 성공할 것이라는 기대심리로 샀다가 실패로 하니까 이렇게 팔았던 것이고, 기관 매수한 것에 의미 부여를 하지 마시고 보유하신 분들은 손절을 제시해드립니다. 그리고 신규 매수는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저 의견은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단순 참고하시기 바라며, 다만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린 최근에 단기 폭등했던 종목들, 매수 금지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 종목들 재생 목록에서 재생 목록에서 유튜브 채널 상한가닷컴 들어가셔갖고 메뉴 보시면 홈 동영상 재생 목록에서 재생 목록 세 번째에 들어가셔갖고 거기서 한국 폭등주 종목 사례 보세요. 국일제지 오월 삼일날 뭐, 뭐 오천육백 원 상투하겠습니다. 매수금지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줌인터넷 유월 십칠일날 만 천오백 원 상투하겠습니다. 매수금지했습니다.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센코 오백삼십일 퍼센트 폭등하면서 유월 십삼일, 유월 십삼일날 삼만 천육백오십 원 상투하였습니다. 매수금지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재생 목록에서 한국 폭등주 종목 사례 세 종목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에이치엘비 네 번째 종목으로 매수금지 선언합니다. 상투 이미 끝났습니다. 상투입니다. 상투. 매수금지를 의견을 드립니다. 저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며 다만 세 종목 현재 맞추고 있습니다. 그걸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